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재주꾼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거는 상용차 휠, 알루미늄 휠입니다. 제가 요번에 중고로 하나 버스를 구입을 해가지고 가져왔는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이게 지금 그 분진이라나요? 타르라 그러나요? 그래서 이게 지금 시커멓게 은색 알루미늄 휠인데 시커멓게 돼가지고 PB든지 뭐를 뿌려가지고 세척을 해봤는데 지워지지 않아서 쉽게 지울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준비물은 간단한데요. 그냥 저희 페인트 칠하는 붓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지금 그 분무기가 없어서 그냥 스프레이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조금만 해서 지워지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이 분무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여기에 보이면 투명색 액체인데요. 이게 지금 보이실려나 모르겠네. 이 투명색 액체가 지금 이 타르를 제거해주는 액입니다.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렇게 붓에 발라가지고 그냥 발라만 주시면 됩니다. 발라만 주시면, 부족하면 찍어서 넉넉히 발라만 주시면 됩니다. 골고루 바르신 후에 액이 계속 퍼지도록 붓으로 계속 시꺼먼 자리를 문질러만 주면 육안으로도 벌써 하얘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붓으로 청소하듯이 이렇게 문질러만 주시면 돼요. 이제 한참 동안 문질렀으면은 이제 이곳에 문질른 거를 물을 이용해 가지고 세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물만 뿌려주시면 됩니다. 물호스로 해도 되는데 저는 그냥 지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냥 스프레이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말끔히 지워졌죠?